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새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와 평강을 부어주실 것이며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붙들어 가실 것입니다. 코람데오바이블타임 삼백육십육 회에 오늘도 함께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림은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만 나오기 때문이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기울어가는 담과도 같고 무너지는 돌담과도 같은 사람을 너희가 죽이려고 다 함께 공격하니 너희가 언제까지 그리하겠느냐? 너희가 그를 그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릴 궁리만 하고 거짓말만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저주를 퍼붓는구나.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라. 내 희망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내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은 내 견고한 바위이시요 나의 피난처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니 백성아, 언제든지 그만을 의지하고 그에게 너희의 속마음을 털어놓아라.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입김에 지나지 아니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아니하니 그들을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억압하는 힘을 의지하지 말고 빼앗아서 무엇을 얻으려는 헛된 희망을 믿지 말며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말씀하셨을 때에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아멘. 다윗은 수많은 위기 가운데서도 환난을 당했을 때 그가 했던 것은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은 우리가 많이 불려지고 또 찬양했던 시편이기도 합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랄지어다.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라는 이 고백. 이 고백이 우리의 믿음이 될 때 결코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수많은 환경들이 여러분을 억압하고 애워싸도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 되시기 때문에, 나의 산성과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모습을 보면 때로는 넘어지는 담과도 같습니다. 무너져가는 돌담과 같은 우리의 삶입니다. 아무런 힘도 없습니다. 때로는 소망도 없어 보입니다. 모든 힘마저 잃어버린 우리를 향하여서 원수들은 또 우리를 공격합니다. 조롱하고 우리를 죽이려 공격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려라. 나의 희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고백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희망이 하나님이 될 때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힘이 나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면 희망이 아니라 절망입니다.
가지고 있던 소망마저 다 사라집니다. 부정부패로 권력 있는 자들은 땅 투기를 하고 부동산 투기를 합니다. 그래서 또한 재물을 모읍니다. 갈수록 서민들은 어려워지는데 집 한 채 구하기도 힘들어지는 이 세상 가운데 있는데 그들은 더 악착같이 악을 행하면서 재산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볼 때마다 정말 이 땅에는 소망이 없음을 느낍니다. 그런 자들을 보면 분노가 일어납니다. 국민들은 또 속고서 그런 자들을 투표해서 뽑아줍니다. 악이 되풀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디를 봐도 소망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면 절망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소망이 생깁니다. 희망이 생깁니다. 우리가 거할 곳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과 영광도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바위이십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의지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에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사람을 의지합니까? 힘 있는 자들을 의지합니까? 돈 있는 자를 의지합니까? 그들은 다 속이는 자들입니다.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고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입김으로 부시면 그들은 다 사라지는 자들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는 아무것도 아닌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은 약한 자들을 억압합니다. 빼앗습니다. 없는 자들의 것을 빼앗아서 부를 축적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결국에는 망하고 말 것입니다. 세상의 부경화를 누리고 권력을 가진 자들, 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들에게서 헛된 희망을 믿지 말길 바랍니다. 아무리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우리가 거기에 마음을 쏟아서는 안 됩니다. 재물도 권력도 이 세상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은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만 가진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들입니다. 사랑 여러분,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 삶에 많은 것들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계신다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각 사람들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